쉽지 않겠어. <laughs>
생명은 수 본질은 한결같지.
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다음!
신기한 것들로 여러 일심동기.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 단숨에 끝내주지. 날 건드리자! 단숨에 끝내주지.
나랑 다 놀자. 우, 힘내볼까? 숨바꼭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단숨에 끝내주지. 다음! 이걸로 널 해방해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 단숨에 끝내주지. 핫! 차! 이걸로 널 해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 단숨에 끝내주지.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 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차! 단숨에 끝내주지. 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단숨에 끝내주지. 차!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끝나지 않아.
아, 성가시네. 차! 단숨에 끝내주지. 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절대 안 돼.
천천히 하자고. 본질은 한결같지.
난 신경 쓰지 마. 생명은 잘 빚은 술처럼 진하고 향긋하지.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이 정도쯤이야. 널 위해 준비했어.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도망 못 찰걸?
겨우 이 정도인가?
도망 못 찰걸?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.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자자, 한번 보고 가세요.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.
도망 못 찰걸? 널 위해 준비했어. 도망 못 찰걸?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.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생명은 잘 빚은 술처럼 진하고 향긋하지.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자자, 한번 보고 가세요. 모처럼의 기회네요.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.
도망칠 수 없어.
안 끝났어!
도망 못 찰걸?
봐주지 마세요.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생명은 숨 본질은 한결같지.
널 위해 준비했어. 도망 못 찰걸?
물러서.
멀리 떨어져.
좀 가까이 와봐.
도망 못 찰걸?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.
연구할 만해.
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즉시 정렬.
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자자! 한번 보고 가세요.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.
도망 못 찰걸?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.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겨우 이 정도인가?
도망 못 찰걸?
생명은 잘 빚은 술처럼 진하고 향긋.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자자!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.
또 맞고 싶나? 안 끝났어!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 끝나지 않아.
도망 못 찰걸?
아직 안 돼.
쉽지 않겠어. <laughs> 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미, 영원! 다시 그 빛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
사태의 심각성.
아이야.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
아직도 발끈 회개하라. 명부의 심판에 따라 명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나랑 다 놀자. 와, 힘내볼까? 숨바꼭질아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추하 소멸. 다시 그 빛을 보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장미의 맹세 미 영원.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선을 행 추하 소멸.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미 영원. 다시 그 빛을 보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흔들리지 마.
장미의 맹세를 추하 소멸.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차!
그만 곧 대신 심판한다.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기사의 직무에 미 영원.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명부의 심판에 따라 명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장미의 맹세 추하 소멸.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그분을 위해 선을 행하신 미 영원. 기사의 직무에 따라 추하 소멸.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미 영원. 다시 그 빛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추하 소멸.
아직도 발뺌이야. 대신 심판한다. 회개하라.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 진귀한 것들로 여러분을 일심동기! <laughs> 손님은 대접. 우리 화해하지. 숨바꼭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와, 힘내볼까?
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그분을 위해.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장미의 맹세를.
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추하 소멸. 다시 그 빛을 보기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기사의 직무의 미 영원. 다시 그 빛을 보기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장미의 맹세를.
숨바꼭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추하 소멸.
진귀한 것들로 일심동기! <laughs> 흔들리지 마!
회개하라.
기사의 직무에 따라 미 영원. 다시 그 빛을 보기 전까지, 마지막 순간까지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이드릴라님을 위하여.
회개.
Birds are born with no